본 영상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팬아트입니다요. SCP 위주이며 타작품, 창작물도 작업됩니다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징벌.
Here we go.
안녕 관리자. 새로운 환상체를 데려왔다. 주변을 영화의 기운으로 만들어버리는 인형이라. 물론 본체는 인형 안에 든 내용물인 것 같다만 자세한 것은 브리핑으로 확인해볼까? 이 환상체는 카툰캣님께서 제보해주셨지. 제보 감사합니다. 식별 코드 오의 팔의 이천칠백구십이. 평범하게 생기진 않았군. 딱 보기에도 마이너한 취향을 타게 생겼잖아. 말했다시피 외형은 토끼 인형이지만 안에는 인간형인 본체가 있어서 복합형으로 분류했다. 순서는 이천칠백구십이 번째로군. 환상체 이름은 사라 눈토끼. 등급은 자인. 작업 중 공격 유형은 일에서 삼의 화이트 데미지이며 이 박스는 여덟 칸. 작업 성공 구간은 일에서 삼이 나쁨, 사에서 오가 보통, 육에서 팔은 좋음이야. 해당 환상체에게 억압 작업을 명령하자 특수 능력이 발동되었다. 특수 능력 영화가 발동하는 순간 눈토끼를 관리해준 직원은 그 자리에서 얼어 죽어버렸어. 눈토끼는 억압 작업만 아니라면 무난하게 좋은 효율을 볼 수 있지. 탈출 개체도 아니고 클리포트 카운터도 존재하지 않지만 특수 능력은 주의해야 해. 에고의 이름은 눈토끼. 이름 그대로 눈토끼의 외형을 본딴 에고지. 에고 웨폰만 없고 슈트는 인형, 기프트는 인간형에서 비롯되었군. 레드 보통, 화이트 견딤, 블랙 견딤, pale 최악의 방어도를 보이며 제조 개수와 포인트는 각각 삼과 이십. 장착 조건은 없고 추가 효과도 없다. 에고 기프트는 인간형이 쓰고 있던 토끼 머리띠다. 이 퍼센트로 획득할 수 있고 머리에 하얀 토끼 머리띠를 하고 있지. 장착 효과는 지혜가 이 올라간다.
토끼 인형 개체는 붉은색 손과 다리에 검은 단추로 된 눈을 가졌지. 거즈천이 머리와 목, 손목에 감겨 있으며 폴리에스테르 면재질로 이루어져 있다. 다행히도 위험한 능력에 비해 우호적인 성격에 가까워. 심부 체온은 대략 영하 이백십 도다. 인간형이 안에 머물고 있다면 인형 개체는 시속 사 킬로미터로 움직일 수 있어. 눈토끼의 주변 온도는 평균 영하 사십오 도까지 극단적으로 떨어지게 된다. 격리가 되지 않은 상태라면 날씨까지 겨울로 바뀔 거야. 의식적으로 주변의 온도를 낮출 수 있지만 영하 이십일 도 이상으로는 올라갈 수 없더군. 감정적인 요인도 제법 작용하는 듯해. 특히 트라우마가 있는 것인지 자유를 박탈하거나 힘을 조금만 가하면 개체가 원치 않더라도 동결시키는 기온까지 떨어뜨리니까. 그리고 그리움에 잠겨있을 땐 추위 속에서 특이하게 꽃향기가 나기도 했다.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 오래간만에 들어온 자인이라 긴장이 풀리겠지만 아쉽게도 평화란 오래가지 않는 거지. 제보가 또 들어왔는데... 하... 경험상 이 녀석도 위험할 확률이 높겠군. 직원들이 그러던데 대머리는 예전부터 아주 강하다는 전설이 있다고. 날개에서는 이름 없는 태아와 버려진 살인마가 신입 직원과 관리자를 꽤 애먹였으니 근거 없는 논리는 아니야. 지금 확보 중이라니까 직접 가서 확인해보면 더 확실해지겠군. 그럼 수고해 관리자.